심은 지 얼마나 되신 건가요?
올해 접목을 해가지고요. 올 봄에 한 4월? 4월 10일에 접목을 해서 지금 한 3개월? 이제 4개월째 이제 접어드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올 가을에 나무 작업을 해서 이제 판매가 되는 겁니다. 지금 현재 나무 한 키는 현재 한 평균 한 80, 8, 90 정도 큰 것 같고요. 요게 조금 이제 앞으로 한 이제 나무 크는 이제 성장 시기가 한 20일 정도 남았으니까요. 앞으로 한 20cm 정도 더 큰다 보면 한 1m까지 클 것 같아요.
사과대추 열매 크기는 어느 정도 됩니까?
사과대추 크기는 탁구공 정도 돼가지고요. 보통 고정 평균 그 정도 보면 되고요. 큰 거는 좀 더 크다고 보면 돼요.
지금 오늘 새벽부터 이렇게 가지치기 하러 나왔는데 오늘 가지치기 해야 하는 그 이유는 어떤 거죠?
네. 네. 나무 세력을 좀 더 위로, 키를 좀 더 키우기 위해서, 특묘를 만들기 위해서 옆에 가지치기를 하는 겁니다.
특묘를 만들기 위해서.
네.
가지치기 하면은
이 옆에 이제 설명드리면요.
양옆으로 또 가지가 또
예, 요렇게 조금씩 이렇게 끊어주시면요. 나무 세력이 이제 이렇게 매듭을 져주시면요. 나무 세력이 이제 원순이 있으니까 이렇게 점점 더 크겠죠. 그러면은 20cm면 한 요 정도, 한 뼘 한 요 정도. 그러면 나무가 특묘가 좋은 게 나오겠죠.
다시 한번 볼 수 있을까요?
네, 여기 하나 보여드릴게요.
예.
이렇게 한두 마디 정도 두시고 이렇게 자르시면 됩니다.
지금 현재 대추밭에 수량이 어느 정도 지금 있습니까?
여기에는 지금 현재 한 12,000주 정도 접목되어 있고요.
12,000주. 어휴, 많네요.
네,
평수가 지금 몇 평이나 되죠?
요거는 한 700평, 600평, 650평에서 한 700평 그 정도 있습니다.
700평에 12,000주.